개발자님 능력으로 지금 1등 못한 거 이거 청문회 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명명백백한 빠른 해명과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해명. 와, 그래도 오늘 여러 명 뽑아서 그런지 봤던 얼굴들이 좀 있네. <laughs> 얘네 뭐야? <laughs> 아니 얘네 뭐야 이 허접팀. 아, 여기는 저희 이제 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제 티티또니 팀이거든요. 여기는 여기 이제 저희가 빨리 템파밍 하기 위한 그런 팀.
설마 저희가 이 팀에 죽진 않겠죠?
에이, 그러면은 마크 접어야죠. 개발자님, 저희 다 아는 사람들이구만.
<laughs> 저 팀에 져요? 저 팀에 져요? 님 그 발로 해도 이길걸요? <laughs>
<laughs> 덕개야, 사기 능력 들고 죽어놓고 뭘 말이 많은 거야. 아, 얘 뭐야?
발목에 해야죠.
스킨이 아주 업데이트 됐네? 업그레이드 됐네? 오렌지? 귀여워졌네, 스킨이. 고래를 품은 오렌지네. 귀엽다. 아, 반가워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어서 들어오십시오. 좋습니다. 얘네 잠깐 인터뷰 좀 하게 일로 좀 오세요. 티티, 또니. 여보세요.
돼요?
네, 어떻게 또 참여하게 되셨는지 여기 참여자 대표로 인터뷰 좀 하려고요.
아, 네. 티티가 하자고 해서 왔어요.
몇 등 하실 것 같으세요, 본인들이?
티티 일단 우리가 top 3는 할 것 같지, 티티?
우리 top 3 무슨 당연히 1 등이지 우리가.
아, 그래. 우승 후보라고 하네요. 저희 우승 후보입니다.
저희가 우승 후보죠, 떨림.
오.
내가 니네가 우승하면
야, 녹음해.
녹음해. 녹화 켜.
<laughs>
어
떨림 지금 시청자가 보고 있어요.
방송 중인데 뭘.
제가 공약 걸게요. 이분들이 우승하면 이분들 명의로 된 능력 하나씩 만들어 드릴게요.
오! 선생님 잠시!
오, 좋은데?
오, 미친.
저는요.
좋은데, 좋은데?
저.
그 원래 약속된 거 아니었어요?
아, 그렇군만요. 아, 다행입니다, 여러분.
전 그냥 만들어 주면 안 돼요?
여러분 다행입니다. 허접 능력은 취급 안 하신대요.
철개 우클릭 시 왈거리면서 주변에 스턴을 겁니다.
<laughs>
<laughs>
개 허접한 거 말고 좀 멋진 걸로 좀.
스턴이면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야, 평소 덕개 아니야 저거?
<laughs>
평소 덕개인데? 오케이, 여러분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이고요. 능력 이제 배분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얘들아 화이팅해.
떨림 첫 바다로 죽여드릴게요.
Shut up, shut up.
어?
어? 선생님 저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 저거 나쁘지 않은데 딱 1 번 발동하거든요.
네.
죽으면 끝이에요. 1 번 죽으면 끝. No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no 한번 해볼게요. 영혼 잠식.
1 번
이것도 S등급인데요?
오, 영혼 잠식. 케인 궁이라고 해야 되나?
아, 철기 우클릭하면 마지막으로 타격했던 플레이어가 영혼 잠식하여 타겟팅할 수 없는 상태로 변합니다.
지속 시간이 끝나거나 아니면 중간에 우클릭해서 웅크리기 해서 나올 수 있거든요.
아,
그걸로 죽이면 쿨 타임이 리셋돼요.
우와.
그리고 그 능력의 데미지가 또 올라가면서
오, 스택 쌓아야 되는구나. 이것도. 큰일 났네. 처형이 중요하네, 되게.
날카보다. 오! 미쳤고. 활, 힘포. 힘포 나쁘지 않지. 발화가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포포 보쓰리 뭐 요 정도면 쓸만도 한데. 선생님 어디에요? 우리 이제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갑시다.
발화2 날카3 이거 쓰는 게 나아. 갑니다. 헤헤, 다 죽어라. 어? 한 명 죽었어 벌써?
약간 좀 도시 능력자는 생존해야 되는 게임이니까 굳이 시비를 안 걸고 뭐지 뭐지 이 사람들?
네. 야, 이거 어부지리! 어부지리! 허! 빠져나오면서 때려주세요! 아, 못 죽였네.
저거는 이제 스나이퍼라고 활을 들고 있으면 엄청 느려지고 완전 쾅 하면서 파란색 투사체를 일직선으로 나아가는 걸 쏘거든요.
네.
엄청 빠른.
와! 덕개 뒤졌어요!
에너지 블로커. 저거는 이제 실력이 있어야 쓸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아,
그래서 굉장히 쓰기 힘든 능력이에요.
무능력이었네, 덕개.
제가 이제 스토커라고 같은 대상을 때리면 때릴수록 점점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네. 이 위에 사람. 티티돈이 어딨어? 죽여야 되는데.
이미 저희가 모르는 곳에서 죽고 있지 않을까.
조심하세요. 헉, 사람이에요. 선생님, 사람이에요. 미신이에요, 미친. 쟤 왜 혼자 저러고 있냐?
이 사람을 딱.
뭐야? 헐, 개이득이다. 내 능력! 차!
오케이.
아, 쫓아오면 또니 어디 있는지 알려준다는데요, 선생님?
네?
여기 또니 위치 제보한다는데요?
어디
어딘가요? 또니님 위치. 얘도 참. 여기 위에 있나? 우와, 씨! 깜짝이야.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진짜. 저 건물 위에 봐봐요. 가시죠, 선생님. 딴 데로. 올라갈까요? 여기 사람 있긴 한데. 가볼까요? 어? 또니가 죽였어요.
고슴도치는 죽일 만해요. <laughs> 무능력이라서 거의.
아, 고슴도치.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수연인데? <laughs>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쟤 뭐야?
와.
<laughs>
저거 grappling hook이라고 쭉 날려서 네네.
깻모가 아니고요?
쭉 날려서 맞힌 곳으로 쭉 이동해요.
저거 레인스타다. 능력. 옆에 유성우 같은 거 쫓아다니던데, 방금?
어 그럼 레인스타 맞는데? 내가 나를 죽여야 되는 때가 왔다? 어어 티티님이다.
어? <laughs> 티티톤이네, 이거.
티티 또
아, 레전드냐? 얘네 여기 왜 있지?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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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갑시다. 얘네 쫓아가야 되겠는데, 이거? 어쩔 수 없다. 미안해! 뭐야?
시간 역행 저거 이제 5초 전으로 되돌아가는 능력.
여기 있네. <laughs> 야, 혼자 이렇게 가면 어떡해.
<laughs> 왜
자, 좋습니다. 오, 때려주세요. 꽈짝!
오케이.
또니 미안해!
또니! 미안해, 능력!
정면 승부인가?
샵!
정면 승부구나.
아, 이런. 안 됐네.
옆에서 맞는 데미지는 안 받고 앞으로만 때려야 돼요.
아, 그렇구나.
정면 승부. 대신 이 정면 승부는 본인도
보내죠, 그냥 저희. 사람 너무 많은데, 거기? 그거 맞나? 사람 너무 많아요. 가야 돼요, 우리. 일로 도망가, 도망가. 선생님, 어디 갔어요? 도망가야 된다니까!
됐어요.
나이스. 거기 사람 너무 많아, 근데.
어디 쪽에 계세요? 어디 쪽에?
우리 아까 그 티티님 죽인 쪽?
아아아아 그쪽이요? 그쪽?
아, 이분 능력이 뭔데, 이렇게. 뭐야? 능력 뭐야, 당신. 오케이! 여기, 여기. 저 왔어요? 뒤에.
계단을 살짝 만들어서.
살짝, 살짝.
오케이. 1 명 떨어뜨렸고.
오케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죽어줘! 핫샷! 으악! 푸샥! 안 죽었네? 젠장할. 오케이. 뭐야? 수연한테 저격당했는데?
어?
어디서 킬 뺏어 먹었냐, 얘?
어떻게 킬을 했지?
헛. 이쪽으로 오겠죠? 헛. 헛. 오케이! 어우, 죄송해요.
오케이. 아 여기 위에 수현님 있네.
아, 수연이 저거 저기서 뺏어 먹은 거구나.
아 신선이시구나 신선.
뭐야? 야, 신선! 죽고 싶어? 신선?
어 아닌데?
아니, 어디 가, 쟤 자꾸.
아. 깃털, 깃털, 깃털.
쟤 뭐예요? 저거.
철개 A등급 능력인데 철개 우클릭하면 10 초간 날 수 있어요.
<laughs> 쟤 깻모 쓰는 거 아니에요, 저거? 사기 능력이네, 저거. 뭐야?
어. 어어 테슬라다 테슬라.
괜찮아요?
방금 그 번개 소리 들었죠?
예.
그거 테슬라예요.
네.
레일건을 쏴요 레일건. 전기 충전 총.
어휴. 오씨! 야! 야! 저거 죽는다, 진짜. 황수연
상대가 싸움을 할 마음이 없는데요? <laughs>
선생님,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기 끝에 사람 있거든요? 일로 와보세요, 선생님. 여기 사람 있어.
어 요 어 어.
황수연! 야! 못하네, 못하네! 못하네! 날라봐! 날라봐, 수연아! 그냥 튀네, 이걸. 대박이다.
어어.
어? 왜요, 왜요, 왜요? 젠장!
이게 이렇게 죽었다고? 아니야. 영혼 잠식 강력하니까 이길 수 있어요.
오렌지 팀 할래? 오렌지 올라와! 오렌지 팀하자, 우리.
이거 우리 팀을 할 수밖에 없다 이거. 아씨, 쏘고 싶다. 참을게 오렌지. 뒤통수 치면 안 된다.
다른 능력들이 뭐가 있을지 잘 모르겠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두 대 맞췄어!
안수 조절이다. 아까 그 덕개님이 가지고 있던 사기 능력.
아이씨, 젠장. 올라오려고 그런다. 오!
오!
오렌지!
바다니트를 죽였어.
나이스! 야, 이제 1대1대1이니까 우리도 팀을 할 수 없어. 오렌지 내려가! 미안해! 오렌지! 미안해. 와우, 이 상태에서? 이거 맞나요? 오케이, 진지 구축. 아, 아파. 씨. 오지마, 오지마. 뭐야? 오, 날라다녀. 어? 와, 근데 대박이다, 이분. 지금 그거 터졌다. 모시기.
잠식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할게요. 걱정 마세요. 호우! 와!
아.
와, 저게 터졌어. 저기 마지막에?
와.
아, 괜찮습니다. 우리 아직 마지막 판이 마지막 판이 남았어요.
아 맞다. 마지막 판은 그 시너지로 진행하시나요?
시너지로 합시다. 이번 판은 막판이니까.
좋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아, 우리 1등 한번 해봐야 돼. 아, 개사기 능력아 나에게 오라.
시너지니까 엄청나게 개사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제발, 제발.
아, 근데 선생님, 그게 다른 사람한테 갈 수도 있잖아요.
제가 살짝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살짝.
살짝 남들은 안 걸리게만 설정해 놓으면. <laughs>
그게 사실 우리 팀의 능력인 거지. 그게 잠뜰TV 시너지다. 그래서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아, 이 허접팀 또 왔네? 안녕하세요.
떨림 TT 디코 터져서 지금 귀 못 들려요.
그래. 티티는 방송으로 들으렴. 아니, 저희한테 죽으셨더라고요.
아, 네. 떨림 방송각을 위해서 저희가 좀 도와드렸습니다.
구라치지 마. 개 열심히 도망갔잖아.
떨림 입금하세요. 제가 무한 힘포 무한활 이렇게 챙겨드린 거 다 알죠?
리얼 리얼.
몰랐네. 그걸 쓸 거예요. <laughs> 아, 아무튼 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저희한테 죽으셔서 그래도 방송에는 출연하셨네요.
떨림 한 판 봐드렸고 이젠 진심으로 할게요.
<laughs> 티티 혼자
TT 이제 진짜로 하자. 이제 1등 해야 돼.
아,
시간 역행고! <laughs>
내가 좀 봐드렸더니.
아, 네, 이번에 진심 모드 하시길 바래요.
네.
네, 꼭 허접들이 저런 얘기를 잘하더라고요. 자, 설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혼자 계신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당신 일로 오세요. 여기 혼자 계신 분 있거든요. 여기. 됐습니다. 가자! 제발. 26명 마지막 3팀 갑시다.
어? 어 나쁘지 않
AW 체크. 아, 저 유성인데?
유성 별로예요. AW no 쳐 주세요.
아, 제발. 뭐야, 이거. 관통화살.
유도 관통 화살. 와 저거 진짜 좋아요. 화살을 조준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저도 맞아요. <laughs> 네.
아, 젠장. <laughs>
그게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유도되거든요.
아, 젠장. 이게 개인 전용이네. 일단 해보죠.
네네.
네. 최대한 잘 해보는 걸로. 활이 되게 중요하겠다. 활 좋은 거 인챈트 되시면 저 좀 알려.
네. 활 힘 4 같은 걸 뽑아 두는 게 좋겠
오! 힘사 내구성 3. 나쁘지 않네.
오.
혹시 이거보다 좋은 게 뜨면 저 좀.
그 제 활을 그냥 드릴까요? 힘 4를 뽑아서? 그래서 힘 5 짜리 활을 하나 만들까요?
오! 그럼 저야 너무너무 thank you very 감사죠.
큰일 났어요. 인챈트가 실시간으로 망해가고 있어요.
아, 안 돼.
<laughs>
나 일단 보호 3는 다 했다. 절 믿어 주시겠습니까?
좋죠, 좋죠.
가자. 오! 날카포 바라투. 오! 와, 마검이다, 마검. <laughs> 저 마검 탄생했어요. 미쳤다. 이게 뭐냐. <laughs> 이런 거랑 싸우고 있었던 건가, 내가 그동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대충 다 했어요.
그 활 이거를 드릴 테니까
아, 네네네. 오!
저는 어차피 활 없어도 그거 2 개를 합쳐 보세요.
와! 고맙습니다. 와, 힘5?
다 죽이고 다닙시다. 슬슬 이제 저쪽으로 가면서 아 제가 저쪽에 가 있을 테니까 거기서 활 한번 계속 쏴 보세요.
네, 이쪽으로 왔어요. 네, 저. 네. 아, 그럴까요? 좋아요.
쾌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오! 오! <laughs> 그냥 어디 가는 거야, 이거? 화살이.
아 벌써 1 명 죽었는데? <laughs>
<laughs> 이게 뭐야? 화살이 그냥 난장판인데요? 다 죽였는데요, 제가? 오케이. 여기서 화살 파밍하고 가면 되겠다. 선생님, 순절 없습니다, 화살 파밍은.
이렇게 약간 저희 둘은 약간 거리를 벌리면서 개인전 마냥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냐, 능력이 이게? 좋습니다. 관통. 관통. 저쪽으로 관통. 관통 화살! 관통 화살! <laughs> 죽었어. 야, 이거 왜 죽는지도 모르고 죽어, 사람이. 야, 이 관통 화살 이거 미쳤는데? 너무 좋네요, 이거 능력이. 와, 방금 화살 궤적 봤어? 미쳤다. 어, 뭐야, 누가 날 때리는데?
이신님이 지금 근거리 보호거든요. 제가 원거리 저격을 할 수가 없어서 대처 방법이 없어요 저는.
야, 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간다고, 간다고, 간다고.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봐줘, 봐줘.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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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으아! 선생님 저 죽었는데요?
어.
따로 다니는 게 맞았을까요?
근데 제가 옆에 있어도 제가 어차피 죽었을 것 같은데.
아, 팀전에서 너무 안 좋은 능력이야. 그래도 처음에 손만 많이 봐서 아쉽습니다.
아쉽게 되었습니다. 괜찮아요, 잠뜰님. 제가 이겨보겠습니다. 복수를 해 드리죠.
부탁드릴게요. 오! 얘 뭐야? 닉네임 왜 이래? 와, 뭐야.
어.
멋있다, 무빙. 오. 안에 누가 하나 있구나. 이걸 잡으려고 했구나.
어?
아, 이 사람이네. 이 사람이.
몸에서 불이
여기 내 템 있는 데야. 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 복수해주세요.
발이 없어서 안 때려져. 어? 저러면 그냥 자기장에 죽겠는데요? <laughs> 저런. <laughs>
죽었다. 아, 이분이 아까도 이렇게 살아나더라. 어떻게 살아나는 거지?
아 클리셰.
킥킥킥킥.
주인공의 생존 본능이어 가지고 60 초마다 불사의 토템이 알아서 충전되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아까도 내가 분명히 죽였는데 살아나더라고.
예.
아씨.
아 이분 두 분이서 여기서 되게 진을 치고 계신다.
맞아요. 이신이 들어갔다. 이신이가 들어갔어요. 이게 뭔 능력인데. 팀 없는 사람끼리 팀해.
이신님 보러 왔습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능력 뭐야. 와, 씨. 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1 명 죽였고. 이거 고스트 라이더 이 고스트 라이더 요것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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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나이스! 어우.
물을 뿌리면 돼.
와, 불 진짜 저거 너무 성가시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죽여, 죽여, 죽여! 오! 기동력 쩔어, 진짜. <laughs> 아이씨, 헤엄치는 거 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어어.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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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어떻게 안 죽냐, 저거.
어우 어우 렉.
진짜 빠르다, 저 사람.
불 때문에 렉이 저거 진짜 빠르거든요, 고스트 라이더가.
근데 계속 지속이에요?
예. 그냥 패시브예요. 대신 물에 닿으면 잠깐은 느려져요. 저 고스트 라이더를 먼저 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불이 되게 성가셔서.
줄어드는데? 이신이는 이거 무슨 능력이에요? 이거 파티클 초록.
저거는 이제 사회적 거리 조절이라는 시너지인데
요즘에 딱 맞네.
근거리 보호랑 원거리 보호가 있거든요.
네.
가장 마지막에 맞은 공격 타입으로 자동으로 보호가 바뀌고요. 그 맞는 보호 타입일 때 그 공격으로 데미지를 입히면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주고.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아니, 뭐, 난장판이네, 여기.
오 고스트 라이더.
와! 고스라이더 죽었어요. 방금 이신이가 여기서 죽였어요.
이거 거울.
힘든 싸움. 힘든 싸움이었지만
거울 근데 생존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질 수도 있어요.
이겨줘! 이겨! 이겨줘!
피가 없다.
오!
오케이.
3명 남았어. 지금 이신님이 쫓아가고 있거든요? 한 명? 제발 우리 팀 1등! 이분은 능력이 뭘까? 3명 남았으니까 이제 경기장으로 갈 것 같은데? 3명 남았으니까 경기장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제가 막판에 이겨야 약간 유튜브 각이 뽑히지 않을까요? <laughs> 순순히 죽어주시는 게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분 이렇게 이걸 이렇게 써먹어? 님만 썼는데요? 괜히 어그로 끌려서?
괜찮습니다. 1 대 2 가능. 가능하다.
어우, 한 명부터. 아, 일단 튀는 게, 싸움 붙이고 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주 좋지 않아요? 이신이가 엄청 세거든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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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락! 오! 궁지에 몰렸어요!
둘이서 싸우고 있어요. 둘이서 싸우고 있어요.
숨었어요!
어 이거 데미소다. 물로 변하는 능력. 어.
그쪽에 숨었어요? 네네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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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저기 있다! 하고 치고, 싸움 붙이고 빠지고. 와!
오케이.
이신이 죽었어! 이게 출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개발자 힘 보여줘! 개발자의 힘을 보여줘! 활도 쏴! 죽여! 빨리 죽여! 물 됐어 또.
물로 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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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한다.
여기 파티클은 보여요? 이거?
예예예. 원래 물로 변하면 저 물 파티클은 보이게 해 놨어요 제가.
오! 화염활 좋아요?
오케이.
레인스타 레인스타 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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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
와 드디어 이겼다.
잠깐만, 나. 아, 내 능력으로 충분히 1등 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어. 오늘 1 등 못하나 했는데
와.
제가 만든 최고의 작품 대시로.
와, 씨. 선생님, 제 능력 한번 맞아보실래요?
네.
자, 보십시오. 이 강력한 화살의 힘을.
아.
어떻습니까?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 야, 주변에 있지 마!
<laughs> 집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 능력. 얼마나 아파요, 이건?
이거 2 칸씩 달아요. 어 어어어어어.
와.
피 반 칸, 피 반 칸, 피 반 칸.
우와!
으아. <laughs>
아니.
오우. 자, 거기 있어봐. 얍. 왜 제일 <laughs> 왜 제일 때리냐? 아니, 왜 제일 때리냐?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 미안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거 안 나온 거 좀 아쉬운데.
아씨. 뭔데요?
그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2 번 죽어야 발동돼 가지고. 이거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원래는.
어디요?
이게 나왔으 어. 아.
<laughs> 다음 기회에 또 보여주는 걸로.
아. 아하. 아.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아, 그래도 끝에 선생님 덕에 1등 했어요.
아.
아.
그러네요. 다행이네요 진짜. 아 오늘 1 등 못 했으면 저 얼굴 못 들고 다녔어요. <laughs>
<laughs> 그래도 제가 처음에 한 7명 정도 죽였거든요? <laughs>
네. 그죠, 그죠. 잠뜰님이 다 이게 초석을 깔아 주시니까 제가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네.
아유, 아유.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네네. 아 오늘
이번을 기회로 또 콜라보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레스님.
아이 뭘 또.
네네. 저도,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laughs> 덕개님, 왜 그러세요?
<laughs> 저 뭘요? <laughs>
다음에는 어떻게 저의 능력과 덕개의 능력을 볼 수 있을까요? 다음 시참에서는?
해 보겠습니다.
덕개랑 저는 시너지가 절대 맞지 않게 부탁드릴게요.
아 시너지는 그 특정 능력들 조합일 때만 따로 제가 만드는 거라서.
예. 저는 안 맞게 해주세요, 덕개랑 저는.
네네.
<laughs>
<laughs> 뭘 또 <laughs> 그런 부분을 또. <laughs>
아, 아무튼 너무 재밌었다. 아유, 감사합니다, 레스님.
아 네네.
재밌었어요. 오.